우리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단어 중에 수많은 단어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조사했다고 합니다. 그 조사 중에서 가장 세상에서 아름다운 말로 선정된 것이 어머니라는 말입니다. 그만큼 이 어머니는 국가와 민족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귀한 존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제도 이제 나가서 수완밋에서 전도를 하면서 특별히 이제 많은 라틴계 어머니들을 만났습니다. 특별히 이제 Happy Mother's Day, Believe Jesus, 예수님, God bless you 이렇게 축복하면서 Happy Mother's Day 이렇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말을 듣고 모두들 미소를 지으면서 고맙다고 화답하던 여러 어머니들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이제 라틴계 어머니들을 보면서 우리 한국처럼 이 어머니에 대한 각별한 마음을 갖고 있는, 귀하게 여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많은 사람들이 예쁜 꽃들을 사가지고 이렇게 가는 것을 또한 보았습니다. 이렇게 Mother's Day가 되면 이 땅의 모든 어머니들에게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우리가 전하는데요. 우리 교회도 이렇게 보면 얼마나 귀한 어머니들이 계신지, 참 귀한 어머님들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저는 감사의 마음을 생각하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우리 교회 모든 어머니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진심으로 어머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요한복음에 나타난 그 예수님의 어머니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 십자가상에서 주님께서 어머니에 대해서 어떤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지 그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사복음서 중에서 이 요한복음은 가장 시기적으로 나중에 기록된 것입니다. 다른 공관복음서에 비해서 20년이라는 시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와 비해서 다른 특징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매우 교리적인 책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요한복음의 핵심적인 그 메시지는 바로 성육하신 그리스도, 성육을 통해서 영생의 길을 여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 사랑의 사도입니다. 요한 1, 2, 3, 4와 요한계시록을 기록을 했는데 그 사랑에 대해서 항상 강조하는 사도죠. 주님은 그를 정말 사랑했던, 가장 사랑했던 제자 중에 한 명으로 그 예수님의 그 자리에, 마지막 자리에 곁을 지켰던 사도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노년에 빌립보 교회를 담임하여 사역했습니다. 그러니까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었지만 그 유배 생활을 마치고 다시 이제 빌립보로 와서 빌립보 교회에서 마지막 목회를 하고 또 소아시아 7교회를 감독하면서 그 요한계시록을 또한 집필하기도 하고 그런 역할들을 했죠. 오늘 본문의 사건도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그런 장면이 묘사되고 있어요. 특별히 예수님의 마지막 임종의 순간에 매우 가까이 여인들과 그 요한이 곁에 있는 것을 요한복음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다른 복음서에서는 사실 조금 묘사되어 있는 것이 그 조금 멀찍이, 여인들이 멀찍이 있는 것으로 묘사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바로 대화가 가능할 정도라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바로 아래에 여자, 어머니와 다른 여자들, 여인들, 그리고 제자 요한이 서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마지막 임종의 순간에 누군가 이렇게 가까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겠죠. 특별히 이 친밀한 관계가 아니면 십자가에 죽어가는 죄인, 십자가상에 죽는 죄인은 극악한 죄인이잖아요. 근데 그 가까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친밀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서 마지막 임종의 순간에 그 곁에 서 계신 어머니였던 마리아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곁에 서 있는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보셨습니다. 우리가 그 장면을 머릿속에 생각해 보면 과연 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육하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이죠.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동시에 우리와 동등한 몸을 가지고 계신 사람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못 박히시고 그 높은 곳에 매달렸을 때 그 몸에 난 상처로부터 피가 계속해서 흘러내리는 거죠. 몸에 있는 피가 계속해서 밑으로 밑으로 흘러내려갈 때에 그 고통은 정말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이라고 합니다. 그 갈증과 고통.
가장 극악한 처형 방법이 십자가형인데요. 그 성육하신 주님은 그 고통을 고스란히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또한 그 죽어가는 아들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그 마음은 또 어땠을까요? 어머니라면 누구라도 그런 아들을 보면서 내가 대신해서 그 십자가에서 죽을 수 있다면 아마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꼈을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이 그 꺼져가는 상황에서 주님은 마지막 마리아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고통에 힘겨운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장면이 오늘 26절, 27절 어머니와 제자에게 하는 말이죠. 그래서 어머니에게 26절 후반부에 뭐라고 그럽니까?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26절 후반부에. 왜 주님께서는 어머니께 여자여라는 호칭을 사용했을까요? 우리가 그것을 생각해 보면 바로 그것은 어머니를 배려하는 주님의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아들이 고통스럽게 죽어가는데 그것을 보고 계신 어머니께 어머니, 어머니 막 신음하는 소리로 그렇게 불렀다면 그 어머니의 마음이 더 아팠을 것입니다. 그래 아들아, 그러면서 더 큰 슬픔에 괴로워하지 않았겠습니까? 이 여자여라는 호칭 속에는 바로 어머니, 나로 인해 슬퍼하지 마소서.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순종입니다. 공생애 가운데 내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라는 그런 의미가 여자여라는 호칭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또한 사랑하는 제자인 요한에게 네 어머니라 이렇게 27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어머니께 다하지 못한 효도를 제자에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나사렛에서 가버나움으로 이주할 때 그 기록, 복음서의 기록 속에 보면 아버지 요한이 언급되지 않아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요셉이 나사렛에서 일찍 소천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로 남은 어머니를 남겨두고 떠나는, 예수님이 장남이잖아요. 자녀들이, 동생들이 있었지만 장남의 마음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요한에게 그것을 부탁하는 거죠. 그리고 요한은 기꺼이 주님의 부탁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27절 후반부에 보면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누구를 모셔요? 바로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셨다. 그것은 정말 자기의 친어머니처럼 그렇게 모셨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은 마리아는 예루살렘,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예루살렘에서 살다가 이제 요한이 이제 소아시아 에베소로 이주하게 될 때 이 어머니를 모시고 그 소아시아까지 이주를 하였고, 에베소에서 이 성모 마리아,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거기서 소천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모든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은 다 일찍 순교를 당했죠. 가장 먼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먼저 순교당한 사람이 공교롭게도 바로 이 사도 요한의 형제였던 야고보 사도가 제일 먼저 순교를 당했습니다. 반면에 요한은 거의 100세 가까이 살면서 오랫동안 이 헬라인들을 위한 복음 전파에 힘을 썼습니다. 특별히 이제 소아시아에서 이방인들을 위한 교회를, 일곱 교회를 감독하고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면서 초대교회 지도자로서 중대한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이 바로 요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 일찍이 어머니가 마리아가 돌아가셨겠죠. 이 사랑의 사도였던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정말 극진히 모셨을 것입니다. 그 에베소에서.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오늘 본문 속에서 28절, 29절, 30절에 이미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요한의 기록 속에 주님의 가상 7언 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30절에 있는 것처럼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의 죽음의 장면을 요한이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신 이루신 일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이죠. 성육신하셔서 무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그 대속의 희생 제물로 죽으신 것, 바로 이것이 다 이루어진 것이죠. 주님의 그 십자가의 순종으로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의 다 이루신 사명 가운데는 어머님에 대한 섬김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 부모보다 먼저 죽음을 맞이했지만 자기를 대신해서 주님은 새로운 아들이 어머니를 섬기게 하셨습니다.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이 일도, 그 일도, 어머니를 위한 일도 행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이유를 우리가 마가복음 3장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마가복음 3장에 보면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예수님을 찾아온 어머니와 동생들이 그것을 무리 가운데 있는 예수님께 전달했을 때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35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바로 십자가상에서 요한은 바로 전혀 피가 섞이지 않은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말씀의 근거에서 주님의 형제가 된 것이죠. 그리고 또한 요한에게 있어서 마리아도 요한의 어머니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누구든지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로 십자가상에서 그것을 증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를 우리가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를 이룬 우리들은, 그리고 옆에 있는 성도님들은 우리 믿음의 형제며 자매인 것이죠. 그것이 바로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또한 옆에 계신 분들이 나의 어머니이며 아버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한국인은 이 혈연을 굉장히 중요시하죠. 물보다 피가 진하다 이런 말을 항상 사용하고, 또 이렇게 사투리 중에 우리가 남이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이게 역시 혈연 공동체를 강조하는 표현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성경의 가르침대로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관점을 가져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가족 관계를 무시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주님의 가르침은 혈연 공동체보다도 믿음의 공동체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잘못 보면 오해의 소지가 있지만은 그 믿음의 공동체가 왜 중요한지를 잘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에 29절 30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와 복음을 위하여, 여기서 나는 예수님이죠. 형제, 자매, 어머니, 아버지, 가족을 말하는 거고, 자식, 그리고 전토, 전토라는 것은 재산이죠. 재산을 버린 자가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영생을 받을 수 있다는 기록입니다. 여기서 형제의 부모를 버린다라는 표현을 했지만 이 본문에, 마가복음 10장에 있는 본문의 의미는 형제나 가족을 무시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뭐예요? 복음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라는 그런 적극적인 표현입니다. 주님보다도 귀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둘 중에 하나, 다시 말해 복음과 재산, 복음과 형제, 복음과 부모, 복음과 자식, 이런 양자택일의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복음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원으로 인도하는 길은 가족이 아니에요. 재산이 아니고 내 집이 아닙니다. 바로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영생으로 인도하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양자 간에 이런 긴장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는 복음보다도 재산을, 복음보다 자녀를, 복음보다 부모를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주의해야 된다. 진짜 영생의 길이 무엇인가? 양자택일 가운데 바로 예수를 선택하고 복음을 선택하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12장에 보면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2장 51절 53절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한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이것을 단순하게 우리가 고부간의 갈등 뭐 이런 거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분쟁이 무엇이에요? 그것은 바로 영적인 분쟁입니다. 가족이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믿음의 공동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아요. 부모는 믿는데 자녀들은 믿지 않아요. 반대로 자녀들은 믿는데 부모가 믿지 않습니다. 동생은 믿는데 언니는 믿지 않아요. 혹은 형은 믿는데 동생은 믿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당연히 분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그런 텐션이 결정적인 순간에, 평소에는 조용하지만 결정적인 영적인 순간에 충돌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과연 이런 분쟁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견뎌내야 됩니다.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마지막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전쟁이고 우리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무조건 상대방을 악한 존재로 규정해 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끝까지 견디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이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의 문제는 정말 우리가 강제적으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온 가족이 정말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가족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분쟁이 생기는 것이고, 그 분쟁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절대 포기하거나 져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야 돼요. 쉽진 않죠. 그러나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부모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기본적인 태도는 어때야 될까? 그래서 사도 바울의 교훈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에베소서 6장에 보면 그것이 바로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3절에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내려주십니다. 참 놀라운 것은 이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일반 은총 중에서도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일반 은총이라는 건 뭐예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구분 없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부어주시는 은혜입니다. 마치 그 햇빛이 뭐 믿는 자에게만 햇빛이 내려쬐는 게 아니잖아요. 믿지 않는 자에게도 내려쪼이듯이 바로 그런 것이 구별 없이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를 우리가 일반 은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 은총 가운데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대부분의 경우 부모님께 순종하거나 부모님을 공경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한 사람치고 잘못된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반 은총 가운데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의 성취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 다윗도 우리가 열왕기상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사무엘 하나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올 때에 도망다녔잖아요. 그런 도망다니는 도피 생활을 하는 중에 다윗이 어땠습니까? 자기의 부모님을 안전하게 모시기 위해서 나라를 모압으로 피신을 시켜요. 그래서 부모님을 안전한 곳에 모셔두고 자기는 다시 돌아오죠. 이스라엘로. 이렇게 위대한 사람들은 부모님에 대해서 존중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는 믿음의 부모가 계시다면 그건 정말 복된 것입니다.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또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10계명 중에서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계명이라면 5계명부터 이제 10계명까지는 사람 간에 지켜야 될 계명인데 그 첫 번째 계명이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이 계명을 지킬 때 어떻게 된다고요? 6장 3절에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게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Mother's Day입니다. 특별히 주님께서는 이 십자가상에서 어머니에 대한 교훈을 주셨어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들 중에는 저처럼 부모님 두 분 모두 소천하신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저도 아버님이 돌아가신 벌써 22년이 지났어요. 그런 분들이라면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 안에 바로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들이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생존하신 부모님이 계시다면 믿음의 그 공동체 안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권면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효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복을 받기 위해 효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시고 친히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 공동체는 천국의 모형이죠. 옆에 계신 성도님들이 바로 나의 형제, 자매이며 나의 어머니, 아버지라는 것을 믿으시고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길 소망합니다. 이 공동체가 천국에까지 이르도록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 교회가 복이 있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특별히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십자가상에서 사랑하는 어머니 마리아에게 아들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 요한에게 보라 네 어머니라 말씀하시며 마지막 십자가상에서의 모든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바른 본과 가르침을 주신 주님의 뜻을 따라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에 함께 계신 옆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나의 형제여 자매이며 나의 어머니와 아버지라는 사실을 믿고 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